이 낙선재에서 떠오르는 인물, 제일 대표적인 사람은 조선의 이십칠 대 마지막 왕, 마지막 황제 순종입니다. 순종 임금이 덕수궁으로 거처를 옮기라는 그 일제 강한 회유에도 불구하고 끝끝내 이 낙선재 창덕궁을 지키는데요. 이제 마지막 숨을 거둘 때까지 어, 조선은 끝내 국권을 회복하지 못합니다. 이 낙선재에서 생각나는 또 한 분은 바로 이방자 여사입니다. 조선의 대한제국의 마지막 황태자 비조, 그러니까 마지막 황태자였던 영왕이 천구백팔 년 열한 살의 나이로 일본으로 인질로 볼모로 끌려가게 됩니다. 그래서 거기서 이제 정략 결혼을 하게 되는데요. 그분이 바로 이방자 여사입니다. 이방자 여사는 이제 그때 당시에 그 정치적 상황에 의해서 영왕과 정략 결혼을 하게 됩니다. 황족이고 뭐 황태자 비고를 떠나서 정말 한 사람의 자연인으로서는 정말 기구한 삶이 시작된 건데요.